현수 씨의 내면에는 다음과 같은 신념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건 약하다는 증거야. 참아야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 가장은 무조건 참고 버텨야 하는 거야. 화를 내면 영적으로 미숙한 거야. 감정을 표현하면 사업에 안 좋아. 하지만 이 신념들은 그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억누른 감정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에너지가 몸에 축적되면서 결국 병이 되거나 현실의 흐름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사업이 잘 풀리지 않는 이유, 과연 단순한 운일까요? 사업은 단순히 논리적 전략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에너지가 그의 사업의 흐름을 결정짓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그 억압된 감정은 마치 막힌 강물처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흐름을 가로막습니다. 좋은 계약이 눈앞에 와도 이상하게 어긋나 버립니다. 하지만 이건 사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늘 참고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 연애가 어려운 사람들, 관계가 깊어질수록 상대가 멀어지는 사람들, 계속해서 비슷한 패턴을 반복하며 원하는 성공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 혹시 나도 이렇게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참고 억누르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나요? 감정을 표현하면 관계가 깨질까봐, 내가 원하는 걸 요구하면 거부당할까봐, 그렇게 감정을 삼키고 맞춰주고 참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 같은 문제로 싸우고, 같은 방식으로 관계를 망치고, 같은 자리에 머물며 같은 실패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본래 모습일까요? 이렇게 힘든데도 우리는 왜 바꾸지 못하는 걸까요? 이제 당신의 숨겨진 신념을 찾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복되는 감정과 패턴을 관찰하라. 두 번째, 내가 자주 하는 말을 점검하라. 세 번째, 부모님과 어른들이 자주 했던 말을 떠올려라. 네 번째, 특정한 상황에서 자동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기록하라. 다섯 번째, 내가 쉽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주제를 찾아라. 하지만 신념을 찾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3편에서 그 답을 찾으러 갑니다.